앞에 있는 엄마 내려가 차례 차례 기다려주세요. 수영 아 존존존존존 수영 아 존존존존존 수영복 좋습니다. 수영복 좋습니다. 방수 기저귀 좋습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다 좋습니다. 수영 아 존존존존존 육 아 존존존존존. 엄마들은 사진 계속 찍어요. 그만 찍어 징징 안아달라 징징 안아줘도 징징 목욕시켜 징징 로션 발라 징징 옷 입힐 때 징징 배고파요 징징 재워줘요 징징 업어줘요 징징. 언제까지 어벙벙벙 거릴 겁니까? 어, 부, 바바바바바. 어, 부, 바바바바바. 아이 재밌어. 수영 재밌어. 아 수영 재밌어. 아이 재밌어. 언제까지 어벙벙벙 거릴 겁니까? 어, 부, 바바바바바. 어, 부, 바바바바바.